지난 UFC 파리 대회에서 루피에게 승리한 브누아 생드니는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감롯과의 경기도 가능하다 얘기했는데요. 이에 감롯이 트윗으로 반응했습니다. 어제 가까이에서 리액션을 기다렸는데 조용하더라고. 네가 싸우고 싶다면 12월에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지난 UFC 파리 대회 전 UFC 미들급 챔피언 아데산야가 반응했습니다. 먼저 co-main event 마우리시오 루피와 브누아 생드니 경기에 대해서는 루피가 잘하고 있었는데 뭐 생드니를 인정해줘야지. 내가 루피의 grappling 실력을 한번 보자 라고 했잖아. 루피가 매번 일어나긴 했는데 맞아, takedown 당하는 걸 신경 썼어. 그래서 grappling과 타격을 섞어주는 게 좋은 거지. 마지막에 생드니가 목 밑으로 파고들었을 때 턱 밑이 아니라 얼굴 위에 걸린 상태였어. 그때 난 oh no 이랬지. 힘들 거라는 게 보였어. 어쨌든 생드니가 잘했어. 라이트급에서 크게 주목받는 선수를 상대로 해냈고 잡아냈어. 잘했어. 축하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메인 이벤트 이마보프와 카이우보할류 경기에 대해서는 메인 이벤트는 나수르딘이 왜 본인이 스나이퍼인지 제대로 보여줬어. 상대를 계속해서 정확히 때렸고 결국 4대1로 경기를 가져갔지. 함자트 대 이마보프가 될 것 같은데 이마보프를 무시하진 않을 거야. 왜냐면 takedown defense가 좋더라고. 만약 함자트의 레슬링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면 분명 힘들게 할 수 있어. 그렇게 해야 돼. 함자트도 타격을 잘하긴 하지만 내 판단은 그래. 함자트의 주무기는 레슬링이고 그걸로 엄청 밀어붙인단 말이야. 그립을 잡고 takedown 시키고 계속 바닥에 눌러놓지. 그래서 나수르딘이 그걸 넘길 수만 있다면 함자트를 어렵게 만들 수 있어. 하지만 지금 당장은 함자트가 완전 절정의 폼이라 그 기세를 등에 업고 있단 말이야. 뭐 이마보프도 마찬가지지. 누가 이길 것 같냐고? 두고 봐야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사실 함자트를 상대할 때 레슬링을 막아낸 다음 타격전으로 가면 된다는 말은 뭐 타격가들이라면 누구나 할 생각인데요. 그걸 해낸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게 문제겠죠. UFC에서 함자트와 타격전 양상으로 끌고 갔던 건 길버트 번즈 외에는 딱히 없었습니다. 이마보프 그리고 더 리더 대 앤서니 에르난데스 경기 승자가 함자트와의 경기를 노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함자트를 끌어내릴 수 있는 사람은 누가 될지 궁금합니다. 하지만 로버트 휘태커는 현재로서 함자트를 끌어내릴 수 있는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본인의 팟캐스트에서 말하길 솔직히 지금 시점에서 누가 함자트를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 솔직히 함자트의 레슬링은 정말 수준이 높아서 걔를 이기려면 하이 레벨의 주짓수가 필요하다 생각해. 이마보프가 하이 레벨의 백 주짓수 실력이 있다면 뭐 걔가 하이 레벨의 주짓수 실력을 갖고 있다는 건 알지만 길버트 번즈 수준의 하이 레벨 주짓수 실력이라면 뭔가를 볼 수 있을지도 모르지. 근데 글쎄 또 경기라는 게 재밌는 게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잖아. 어쩌면 치마에프가 태클하다가 무릎이나 다리에 뛰어들다 카운터를 맞을 수도 있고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번 경기 중 나왔던 이마보프의 눈찌르기 반칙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Eye poke는 확실히 조치가 필요해. 반드시 다뤄져야 하는 문제야. 그리고 걔 경고 3번인가 받지 않았나?
문제가 뭐였냐면 내 기억에 심판이 들어와서 이마보프한테 강하게 경고를 했단 말이야. 근데 이마보프는 바로 또 손을 펴고 나가더라고. 그냥 바로 손가락이 그대로 뻗어 있었지. 강한 경고를 받은 후에도 어떤 변화도 주지 않았어. 글쎄, 조치를 했었어야. 근데 eye poke를 당하면 진짜 힘든 게 세게 찌르든 약하게 찌르든 상관없이 시야가 흐려지거나 두 개로 보이게 된단 말이야. 그게 진짜 엄청 방해가 돼. 대처하기 정말 힘들지. 그래서 내 생각엔 eye poke에 대한 처벌이 더 강해야 한다고 봐. 특히 손을 뻗어서 거리를 재기 위해 나오는 그 포지셔닝에서 나온 거라면 더더욱 상대 입장에서는 마치 막대기 사이로 들어가려고 하는 느낌이랄까? 뭔 말인지 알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전 UFC 헤비급 챔피언 존 존스가 본인은 은퇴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고히 했습니다. 인터뷰어가 은퇴한 거 맞냐고 묻자 존스는 난 은퇴하지 않았어. 일주일에 5일을 꾸준히 훈련 중이고 지금 UFC 도핑 테스트 풀에도 들어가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백악관 이벤트 경기 상황이 어떠냐는 질문에는 잘 모르겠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하지만 난 그 이벤트를 위해 훈련 중이고 그 이벤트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을 거야. 그게 내 목표고 의도지만 궁극적으로는 보스에게 달린 일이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데이나 화이트는 존 존스의 은퇴 후 존 존스를 백악관 카드에 투입하는 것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을 취해왔는데요. 존 존스가 투입되면 거의 무조건 메인 이벤트인데 파투를 낸다거나 돌발 상황이 일어나는 것을 우려하는 듯합니다. 톰이 이번에 시릴간을 잡아내고 계속 압도적으로 타이틀을 방어해내도 존스가 같은 태도일지는 의문입니다. 또한 UFC 미들급 파이터 나스루딘 이마보프가 지난 UFC파리 대회 경기 당일 체중을 공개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Jojo fight. Boum. 87 900. Yeah. Bien.
87.9kg이 나온 건데요. 미들급 파이터가 경기 당일 87.9kg면 상대적으로 정말 적게 나가는 겁니다. 아래 체급인 웰터급 파이터들도 regain 폭이 큰 선수들은 경기 당일 90kg가 넘게 나가는 파이터들도 있습니다. 아데산야도 regain을 많이 하지 않는 미들급 파이터 중 한 명인데 이마보프도 같은 타입인 듯합니다. 또한 알렉스 페레라는 현재 미국 코네티컷에 있는 글로버 테세이라의 체육관에서 오는 10월 앙칼라에프와의 경기를 준비 중인데요. 션 스트릭랜드가 페레라의 캠프에 합류했습니다. 션은 본인의 SNS에 다음과 같은 사진과 함께 왜 코네티컷에 폭력적인 브라질 사람들로 가득한 체육관이 있는 거야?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또한 연속된 계체 실패로 UFC에서 방출된 브라이언 배틀은 얼마 전 더티복싱 챔피언십이라는 단체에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PFL과도 계약했다고 합니다. 내 에이전트가 야, 우리 PFL이랑 계약 가능한데 할래? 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난 당연히 해야지. 나 MMA 파이터잖아. 라고 답했지. PFL에서 뛸 기회를 얻은 건 진짜 축복이었어.
PFL은 재능 있는 파이터들이 모인 훌륭한 단체야. PFL에서 이길 수 있다는 건 네가 얼마나 좋은 파이터인지를 보여주는 거야. PFL에서 잘하면 어디서든 잘할 수 있어. 라고 얘기했고 PFL 미들급 토너먼트에도 참가할 것이라 얘기했습니다. 난 토너먼트에 맞는 파이터야. 토너먼트 아이디어가 싫다는 건 나한테 좀 쫄보 같다 느껴져. 난 프라이드를 낭만 있다 보거든. 나한테 있어 프라이드는 MMA 역사에 있어 가장 낭만 있던 시대야. One night 토너먼트 같은 것도 해보고 싶고 난 토너먼트라는 개념 자체를 좋아해. 난 TUF에서도 우승했어. 그것도 토너먼트였지. 특히 미들급에는 쟁쟁한 선수들이 정말 많아. 그래서 기대되고 경쟁하는 게 설레. 어떻게 될지 정말 기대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지난 일요일 루피와의 경기에서 승리한 브누아 생드니는 조만간 프랑스 첫 UFC 챔피언이 탄생할 거라 믿습니다. 솔직히 말해 마침내 프랑스 출신의 첫 UFC 챔피언을 보유하게 될 거라 생각해. 난 시릴간이 해낼 거라고 봐. 걔랑 얘기를 많이 했어. 올해는 예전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얘기도 하고 훈련도 같이 했는데 시릴은 준비됐다고 생각해. 오랫동안 열심히 훈련해왔고 챔피언이 되고자 하는 열의도 있어. 지난 한 달 동안은 말을 많이 하지도 않더라고. 시릴은 정말 잘하고 있고 열심히 훈련하고 있어. 난 걔가 헤비급에서도 특별한 선수라 믿어. 5라운드 풀 경기에서도 톰 아스피날을 이길 거라 생각해. 물론 굉장히 전술적이고 수준 높은 경기가 되겠지만 난 시릴이라면 해낼 수 있다 믿고 실제로 그렇게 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돌아온 일요일에는 디에고 로페즈와 제앙실바의 페더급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디에고 로페즈는 다음과 같은 사진과 함께 파이트 위크가 시작됐음을 알렸습니다. 기존 스타일의 콧수염을 장착했는데요. 약간 작은 돈프라이 같기도 하네요. 제앙실바도 감량에 들어간 건지 좀 여유인 모습인데요. 제앙실바가 이 경기를 잡아낸다면 다음 경기에 타이틀샷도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지난 파리 대회에서 카이우보할류에 이어 마우리시우 루피까지 패배하면서 파이팅 너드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 제앙실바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